아, 찍히면 당하지 말고 찍어주세요. 찍어요. 네, 다 해야 돼.
안녕하세요. 사람을 화나게 하는 방법 첫 번째는 말하다가 끊는 거고, 두 번째는
아, 얘기를 해야지.
할 얘기가 없는데.
그거 해야지. 자.
동생입니다.
네, 다, 그 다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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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계속, 계속 찍어야 돼요. 본인들 숙제를 해야 되니까. 자. 자, 시, 시, 준비. 앞에 바라. 항상 초점은 여러분들, 상대방들도 마찬가지지만 카메라에, 카메라를 바라보도록 하라 그래요. 알았죠? 그래야만, 어, 대중과 소통하는 것처럼 보이지, 딴 데 쳐다보고 있다든지 그러면은, 어, 카메라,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은 딴 데를 쳐다보겠다고 느끼게 돼요. 여러분들 어, 조용히 같이 해줘요. 자, 자, 시, 앞에 또 혹시 마음에 드는 사람 나왔으면 찍어도 괜찮아요. 어, 자, 시작.
안녕하세요. 진민재라고 합니다.
끝. 그 다음, 네. 조금 더 얘기 좀 해보지. 어, 자. 그래서 요, 요쪽도 준비해요. 핸드폰 다 열어요. 자, 시작. 네, 그 다음. 자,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조. 음, 잘했어요. 옆으로 이렇게 하는 거 잘했네. 그래. 네. 자, 앉아서. 자, 크, 조금 소리를 좀, 좀 크게. 자, 시, 거기, 누가,
아, 이거 할 거 연습했어요.
조용히 해. 여기 앞에 조용히 해요. 여기. 이, 이게 잡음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계속 그 소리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떠드, 거기 써 있어. 떠드네, 누구, 이렇게. 자, 자, 시작.
안녕하세요. 한림성심대 화이팅. 커피 유튜브 좋아요.
음, 그래, 잘했어. 조금만 목소리 크면 더 좋았겠어요. 또, 계속 찍어줘요. 자, 얼른, 얼른, 얼른. 자, 큰 소리로 어깨 펴고.
커피 유튜버 화이팅!
아니, 아니, 다시. 자, 시, 자, 시작.
커피 유튜버 화이팅!
다 끝난 거야?
네.
네, 그 다음. 누군가. 네. 안 한 사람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저 그거잖아요. 저거 일시, 일시정지 그거 한다고.
자, 인사해요. 시작.
안녕하세요. 커피 유튜버 화이팅!
네, 좋아요. 그 다음. 자, 우리 멋쟁이 잘 좀 해줘봐요. 자, 시작.
글로벌 관광과 화이팅!
좋아요. 자, 그 다음. 자, 앉아서. 자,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글로벌 관광과 화이팅!
끝이에요?
네.
어, 또, 그 다음이요. 어, 히로시. 히로씨 멋지게 한번 해줘요. 조용히, 조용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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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작.
네, 커피 유튜버 항상 응원, 응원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띠리링.
아유, 멋졌어요. 네. 자, 수고했어요. 자, 저는 요쪽 좀, 요쪽 좀 다 나오세요.
네, 진짜 못하겠는 어떡해요.
얼른 나오세요. 얼른 나오세요.
진짜 못하겠어요.
아, 안 돼. 자, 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기 저장이 좀 돼 있어야 된다고. 본인은 안 되더라도 저장을 해야 돼. 얼른 나오세요. 자, 얼른, 얼른, 얼른. 얼른, 얼른 나와요. 자, 핸드폰 갖고 다 나와요. 아니, 이쪽 좀 빨리. 자.
찍지 마. 찍어야 돼.
아, 여, 여기, 여기도 찍어도 돼. 다른 데도 찍어도 괜찮아요. 영상을 좀 더 담아도 되니까. 아니, 앉아야지.
잠깐 얘네 핸드폰 내리고 갈게.
올라가네.
찍지 마, 나 말했어.
자, 준비.
다른 의미로 너희를 찍어버릴지도 몰라.
자, 시, 자, 시작.
응, 아니야.
그 다음, 그 다음에요. 영상을 담아야 돼. 그래야 본인 작업을 하죠. 영상을 담아요. 핸드폰 어디 있어요? 자, 시작.
안녕하세요. 커피 유튜버 화이팅.
그렇게 하면은 커피도 다 줄게요. 빨리 들어와요. 자. 빠지면 출석, 비출석으로 할 거예요. 여기 내 얼굴 없으면은 비출석. 네. 자, 자, 시작.
화이팅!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예. 역시 연예인이에요. 어디로 가요? 일로 와야지. 들어와야지.
맞다, 맞다. 죄송해요.
그리고 본인 영상 필요해요. 본인 영상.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 또, 또, 얼른 나와요.
잘생겼다. 이승기다.
자,
아,
이승기가 뭐예요?
아, 좋았어요. 잘했어요.
없잖아.
자, 영상 얼른 찍어요. 영상 담아야 돼요. 자, 시작.
화이팅!
좋아요. 잘했어요. 자, 마지막. 마지막.
뭐해?
안 보여.
아니,
아니, 아까 연습하던 거는 하나도 안 하고 어떻게 그렇게 했어요?
아, 순간 까먹었어요.
아, 알았어요. 자, 얼른, 얼른 와요. 자, 아니, 핸드폰들 갖고 와야지. 본인들 영상 어떻게 작업하려고.
어머, 부끄럽다, 여기.
자, 준비. 자, 자, 시작.
인스타 마팔 하실 분 연락 주세요.
뭐 한, 뭐 한 거 연락하라고?
인스타 마팔.
어. 자, 자,
야, 안, 안 돼.
왜 안 돼?
앉아.
안 돼.
자, 준비, 시... 아니, 아니, 아직 안 됐어요.
어?
자, 시작.
어?
그 다음에.
제발. 누나, 너 너무 귀엽다.
자, 준비, 시작.
Hi, 저도 마팔할 사람.
음. 다 했나, 이제?
네.
올렸잖아.
자, 그러면, 자, 비타를, 비타를 한번 열어볼게요.